왜 이러는 걸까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하창봉 인사드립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생방송 약 20시간 넘게 1000판 넘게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를 try해서 결국 L1을 땄는데도 불구하고, 생방송으로 땄는데도 불구하고 대리 논란이 또 끊임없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Why? Why baby why? 하창봉이니까. 물론 인정합니다. 뉴비기도 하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L1 따버렸어. 정말 노력 끝에 엄지손가락 부러터지고 허리 끊어지고 목 뒤로 제껴지고 결국 따버렸어요. 그런데도 영상의 실력이 개판 5분 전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리 논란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억울한 것도 사실이기에 잠깐 댓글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창봉아 너 L1 맞냐? L1 맞아. 그는 L1 중에서 최약체지. 그거는 인정하지. L1 중에 아마 내가 제일 못할 거야. 아니 이 실력으로 L1 못하는 게 이거 L1 대리 아님? 창하나 초보가. 그래서 오늘 준비했잖아. 손캠. 책상 밑에 편집자 있어요. 편집자 상당히 잘하지. 편집자 상당히 잘하는데 핑코 가지고 존나 못하네. 그 L1 자리 아님? 손캠 그거 밑에서 누가 몰래 했을 수도. 오늘 책상 밑으로 깐다. 진짜 개못하노. 어찌저찌 날바 며칠 새서 뽀록으로 깨니까 개꼴보기 싫네. 5천원 주면 돼. 이따는 못 깝치게. 아니 나 계속 깝칠 거야. L1 못 땄어도 계속 깝쳤을 거야. 오늘 그리고 뽀록으로 깬 거 아니라는 거 보여줄게요. 형은 얼굴이 L1이야.
와우.
허세총에다가 실력도 형편없네. 쯔쯔. 이거는 반박 불가다. 미안하다. 리오넬 메시짱도 달아줘. <laughs> 그런데 솔직히 핑코 말고 솔라 아니면 다른 걸로 하면 절대 L1 못 딸 듯. 그래서 오늘 세이버로 L1 도전할게요.
항상 실천하는 남자가 되어야죠.
자, 여기서 또 오해를 살 수가 있으니까 좌우 반전 풀겠습니다. 아, 또! 잠시만. 내 밑에 또 누가 있다고 할 수 있으니까 보여줘야 돼. 아무도 없어. 자, 아무도 없다. 자, 아무도 없습니다. 라떼는 조금 어렵게 L1 노르테오 익스프레스 완주를 했지만은 이제 어느 정도 숙련도가 찼기 때문에 뭐 몇 try 안 걸렸어요 사실. 그리고 대리 논란을 가지고 있는 몇 분들이 왜 가지고 있는지 나도 알고 있어. 일반 게임이랑 비교하면 너무 못하거든. 고로 랭킹전 달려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자, 빌리지 만리장성. 근데 나는 지금 현 상황이 뭐냐면은 노르테오보다 빌리지 만리장성이 더 어려워. 솔직히 거의 노르테오 익스프레스의 모든 걸 쏟아 부었기 때문에. 자, 바로 달려주고 순부 순부 봐봐, 이 몸치기가 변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순부 순부 부스터 바로 써주면서, 아, 이거 끊기면 안 되는데. 순부 순부 순부로 끝장낸다. 씨. 끊어주고, 오, 여기서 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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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부로 끝장낸다. 뭐 하시노 이분? 순부 순부 써주고 부스터. 자, 여기서 달려주면서 순부 순부.
꺾어주고 살짝 꺾어주면서 아주 좋아요. 이까지는 투드립 투드립. 여기서도 살짝 꺾어주고 투드립 치워주고. 아, 부딪히는 까비. 실수하지 말고. 순부 순부 치워주고 여기서 해주면서 바로 1등. 나이스. 꺾어주고 한 번 더 부스터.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된다. 아, 계단은 온돈방은 안 된다. 아, 이거는 못 따라잡는다. 그래도 조금 스무스했잖아. 스무스했잖아. 물론 이 정도 실력 가지고, 뭐야, 신기록? 물론 이 정도 실력 가지고 또 대리논란 일어나면은 또 하면 돼. 또 손캠 하면 됩니다. 자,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이죠. 요거도 난이도 4개긴 한데 좀 익숙한 맵이야. 왜냐? L2에서 우리가 학습 복습 많이 했잖아.
실격입니다.
맵을 아냐 모르냐 그 차이가 정말 크거든. 뉴비한테는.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는데 초반에는. 자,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다. 뭐야? 시작되는 거다. 그죠? 시작되는 거다 했다. 나쁘지 않지요? 나쁘지 않지요? 미리 틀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꼬불꼬불 한 번 더 틀어주고. 아, 여기서 부스터 하나 있는 건 좀 까비긴 하다. 그죠? 괜찮아. 압도적이다. 자, 내 뒤에 이제 따라오쥬? 따라오쥬? 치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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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주고. 아주 좋죠? 치워주고 꺾어주고 순부 순부. 아주 좋았어요. 압도적이에요. 여기서 순부 땅땅에 부스터까지. 자, 여기서 약간 감속해주고 미리 틀어주고 순부 순부. 옳지. 순부 옳지. 하나 치워주고 너그럽게 걸어간다. 난 걸어가도 돼.
뒷라인까지 생각해주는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따뜻한 마음까지 정말 좋았어.
개수작 부리지 마.
자, 코리아 서킷. 오케이, 확인. 잔디밭만 조심하면 되는 맵. 야하. 초반부터 치고 나가자. 꺾어주고 꺾어주고 여기서 채워주고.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오, 뭐야, 밀렸어. 여기서 채워주자. 그렇지. 오호, 몸치기 살벌한 거 봐봐. 몸치기 살벌한 거 봐봐. 몸치기 살벌한 거 봐봐. 채워주고 채워주고. 오케이, 채워주고. 와, 몸치기 살벌한 거 봐봐. 와, 이게 페이스가 흔들리네. 그죠? 재밌네. 재밌어. 재밌어. 5등 좋아. 재밌어. 와, 씨. 아직도? 좀 치고 나가자. 그렇지, 치고 나가자. 1등으로. 옳지. 아, 쯔쯔가무시, 씨. 꺾어주고. 여기서 약간 늦었다. 아.
잔디밭만 조심하면 되는데.
꺾어주고. 나이스. 와, 존나 치열했다 진짜. 아, 이거 좀 빡셌는데 치열했어. 그러니까 이 재미거든. 몸싸움에 적응하는 재미. 오케이, 아슬아슬 창봉 비행장 라스트 한 판 조지겠습니다. 주맵에서 데미 장식해야지. 요거는 진짜 자신있다. 몸치기만 조심하자. 치고 나가자. 순부순부해. 옳지. 그렇지. 원끌기. 원끌기죠. 원끌기.
원끌기 신기록 각이다. 부스터 2개 차이 벌써 벌어지고 달려주고 여기서 안정적이게 부스터 채워주고 압도적으로 가자. retire를 목표로. 부스터 2개 좋고 여기서 순보 순보 땅땅 해주고 부스터 써주고 여기서 채워주고 역방, 아니 커팅 게이지 해주고. 아, 여기서 my mistake. 아, 2개 채웠어야 되는데. 아, my mistake. 2개 나이스 개꿀. 좋아, 압도적이다. 채워주고 순보 순보 꺾어주고 못 따라오겠지. 아, 부스터 2개를 못 채운 건 좀 까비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My booster! 잣됐다. 자, 끝까지 실수하지 말고. 끝까지 실수하지 말고. 자, 여기서 겐지 플레이. 순부 순부 두드리. 어우, 너무 과했다. 자, 여기서 부스터 아껴야 돼. 부스터 써주고 채워주고 순부 순부. 여기서 커팅 게이지에 순부 순부 땅땅 채워주면서 라스트 부스터까지. 아, 근데 2분 42초면 좀 많이 느린데? 저를 요렇게 해서 L1 대리논란 입증 and L1 중 최약체 하창봉 인사드리겠습니다. 빠빠룽.